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유튜버 견뭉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파밍을 하지 않고 치킨을 한번 뜯어볼 건데요. 과연 가능할지 일단은 옷을 다 벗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너 뭐야? 꺼져, 이 새끼야! 어리석은 녀석. 감히 나한테 덤벼? 어? 이 나무색이랑 비슷해가지고. 아, 팬티는 못 벗나? <laughs> 팬티가 너무 하얘, 미친. 사람이 없어야 돼, 사람이. 제발. 제발 없어라. 제발. 아! 싫어요, 싫어요. 제발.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아! 씨. 어떡해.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laughs> 와, 진짜 공포게임이야. 개 무서워. 아, 여기 안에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사람. 저기거든요, 저기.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이렇게 싸워, 싸워. 지금 이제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laughs> 너무 안 좋은데? 자리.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자리 여기 이러고 있는 게 훨씬 낫겠어. 그쵸? 나 자기장 또 오고 있어요. <laughs> 22명. 아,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쓰레기통 안에?
오케이, 오케이. 들어, 들어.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어! <laughs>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와, 나 저기 있으면 죽었다, 진짜. 레알, 레알, 레알. 진짜 이거 레알이야. 아, 쟤 저기서 존버하나? 에바야. 야, <laughs> 에바야. 가. 자기장 오잖아. 진짜 적과의 동침이야, 이거. 실화야? 와, 나 저 집 들어갈까도 생각했는데 들어가 있었으면 죽었어요, 저. 아, 쟤 안 가네. 간다, 간다, 간다. 아씨, 망했네. 어떡하지? <laughs> 아, 이 근처에 차가 있을까요? 차 없으면 망인데, 이거. 일단 뛰자, 일단 뛰자. 에라이, 모르겠다. 30초 실화야? 안 돼! 아, 이 포친키 안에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차. 차 아무거나 제발. 온다! 자기장 온다. 아! 아, 여기까지. 저기 차 있다. 오토바이, 3토바이. 가자! 우후! 아! 아무것도 없지롱. <laughs> 잘가, 친구. <laughs> 14명. 집안에 없나? 집안에 있으면 일단 저를 봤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이거 없길 바래야 되는데. 다음 자기장. 과연? 자기장 줄어들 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미리 가봤자 위험해, 위험해. 일단 일로 들어가자. 일단 들어가는 게 목표야. 너무 긴장해서 그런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어떡해요? 미쳤나봐. 왜 아무도 안 죽어? 뭐야. 다 존버하니? 한 15초쯤 남았을 때 타고 갑시다. 12명. 탑10 가기 진짜 힘드네. 이렇게 힘들었나? 가야돼, 가야돼. 오케이, 탑10. 탑10 들어왔어요. 좋아, 가는 거야. 나에겐 차 한 대가 있다. 갈 준비, 갈 준비, 갈 준비. 나 같은 변태가 또 있진 않겠지? 25초, 25초. 가자, 가자. 가자! 5명, 5명. 아, 너무 어그로 끄는데? <laughs> 아, 잘못했어요.
안되지, 안되지. 쏴봐! 아! 아, 이걸 피하다니! 아.